지금 이제 전광훈 목사를, 저는 전광훈 목사님이 저는 개인적으로 알지 못해요. 개인적으로 알지 못하는데 전광훈 목사님이 그러니까 그, 그 전광훈 목사를 추출하려고 하고, 그 뭐고 국민의힘당에서, 국민의힘 맞나요? 그 거기에서 이제 그 쫓아내자는 거잖아요. 그 전부 다 그 전광훈 목사를 통해서 그 공, 올라온 그 당원들 전부 다 쫓아내자는 거잖아요. 나는 그 국민의힘 당원이 그, 그, 그게 나 이해가 안 돼요. 그 국민의힘 정당은 굉장히 잘못하고 있어요. 제가 보면은 제가 이, 그 언론 뉴스 같은 거 그 쭉 보면은 뭐가 생각나냐면은 국민의힘 정당은 우리 우파들의 정당이 아니라 중도층의 정당 같아요. 중도층의 정당. 순수한 우파가 아니에요. 그리고 순수한 우파, 순수한 우파를 극우로 몰아요. 그건 굉장히 잘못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는 모습을 보면은 그 국민의힘 그분들은, 그 정당에 소속된 분들은 전부 다 중도파 같아요. 중도의, 중도층을 위한 정당. 우파를 위한 정당이 아니라 중도층을 위한 정당. 그래갖고는 우리나라 공산화돼요. 지금 그 국민의힘은 공산화 개념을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시대가, 지금 이 시기가 얼마나 위험한 시기인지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많은 주의종들이 기도하면서 응답을 받고 있잖아요. 우리가 정확하게 잘 하나님 뜻대로 행하면은 우리나라가 세계의 강국이 되면서 전 세계를 이끌 수 있는, 이스라엘까지 복음시킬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정말 하나님께서 크게 축복하시는 나라가 될 것이고, 거기에서 어긋나버리면은 우리가 행동을 잘못하면 공산화 된다고, 북한으로 종속된다고 많은 주의종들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는 응답이 내용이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 국민의힘은 전혀 그거 몰라요. 그리고 그 성경에 보면은, 성경에 보면은 제가 이 왕이라는 게 있잖아요. 왕이 있어요. 크게 세계 보면 왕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왕과 그 다음에 제사장이 있어요. 제사장. 이스라엘 민족 그 국가 보면은 제사장. 그리고 또 뭐 있냐면은 하나 더 선지자가 있어요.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세 개가 나라를 그 이스라엘 민족 옛날 이제 그, 그 다윗 시대든지 그, 어? 쭉 보면은 이 세 가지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이 크게 구조적으로. 왕은 알죠? 제사장은 이제 그 성은 이제 그 예루살렘 성, 섬기든지 뭐 그런 사람 그 성전을 지키고 예루살렘 성전을 봉사하고 그런 이 선지자라는 게 또 있어요. 이 선지자가 하는 일이 뭐냐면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갖고 백성들을 깨우치고 그 말씀을 전해갖고 백성들을 깨우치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왕을 깨우치는 거예요. 왕. 이 선지자가 하는 일이 그 나라 백성들을 깨우치는 거 하나님 말씀대로 정확하게 가라고 백성들을 깨우치고 그 다음에 그 나라를 정확하게 이끌으라고 왕을 깨우치는 거예요. 왕이 잘못 가면은, 나라가 잘못 가면은 왕에게 책망을 하고 그런 직분을 가진 것이 선지자예요. 왕을 책망하는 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책망하고 조언을 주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라 하는 것을 오늘날 용어로 말하면은 뭐라고 되냐면은 그게 정치예요. 그게 정치예요. 정치에 관여하는 거죠. 선지자가 왕에게 책망을 한다는 건 정치에 관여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성경에 나와 있어요. 선지자가 하는 것은 왕을 책망하는 것이고 왕이 잘했다면 잘한 거고 잘했다. 그리고 교훈을 주는 거고 조언을 주는 거고 잘못 가는 길이 있으면 왕을 책망하고 그렇게 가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선지자의 사명이에요. 오늘날 표현하면 거기 정치에 관여하는 거죠. 정치에 관여하는 이것이 선지자의 직분이고 선지자가 하는 일이고 백성을 책망하고 백성을 또 이끌고 왕을 책망하고 또 왕을 이끌고 그래서 그 나라가 정확하게 가고 하나님 뜻대로 가게끔 하는 것. 그게 선지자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교, 이 선지자가 정치, 정치가 잘못됐으면은, 잘못된 길을 갔으면 이 길로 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것이 성경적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국민의 힘 정당에서는 물론 다른 야, 그 좌파 그 정당도 그렇고 종교가 정치에 관여했으면 안 된다 얘기하잖아요. 그러나 그게 성경적이냐? 성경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정확하게 선지자가 왕이 잘못 갔으면 왕을 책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바로 가야 된다. 그 백성을 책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바로, 하나님 뜻대로 바로 가야 된다. 이 민족이 바로 서야 된다. 그게 선지자예요. 그게 성경적인 거예요. 여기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나오는데 엘리야가 아바, 아합에 가갖고 아합이라는 왕을 찾아가갖고 아합, 아합 왕에게 책망을 해라고 하나님께서 얘기를 하셔요. 아합 왕이 나라적으로 국가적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지를 못하고 이 나라가 하나님 뜻대로 형성 그 진행이 안 되니까 그때는 비가 머물고 가뭄이 오고 그렇다고. 그리고 이스라엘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 국가가 굉장히 어렵게 된다고 그걸 바로 잡으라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 갖고 엘리야에게 아, 아, 엘리야를 시켜서 아합에 가서 그 얘기를 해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날 뭐 용어로 표현하면 정치에 관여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엘리야에게 명령하셔갖고 아합에 가서 이 말을 전하라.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 뜻대로 바로 가야 된다. 얘기하는 거죠. 그게 성경적인 거예요. 성경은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엘리사가 나오죠. 엘리사도 유명한 선지자예요. 엘리사. 여기 보면 엘리사가 나와요.
엘리사. 엘리사가 그 이스라엘 왕에게 계속 조언을 하는 거예요. 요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관여를 하고 조언하는 거예요. 그 정치에 관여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래야 이 이스라엘이 번성한다. 이 이스라엘이 적의 위협에서 벗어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하도 이제 그렇게 왕에게, 왕에게 얘기를 하고 조언을 하고 또 왕은 또 거기에 잘 들어요. 엘리사가 말하는 그 말에 귀를 기울여 경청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와 같이 선지가, 선지자가 얘기하면 왕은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듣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거기 오늘날 말로는 정치 관여죠. 정치 관여인데 성경에는 바로 그런 정치 관여라는, 관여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게 선지자의 사명이에요. 그런데 무슨 종교가 정치에 관여해서는 안 된다. 종교가 정치에 관여해서 안 된다는 게 비성경적인 거예요. 종교가 정치에 관여하지 않는다는 프랑스 그쪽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성경적으로 흘러가는 성경의 흐름을 따라서 그 복음의 흐름을 따라서 흘러간 영국과 미국, 그거는 그 정치하고 종교하고 분리되는 그거는 정치가 종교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종교 이래라 저래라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그 뜻이죠. 성경적으로는 종교에서 그 선지자는 나라의 임금, 나라의 대통령에게 조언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성경적이에요. 그게 선지자의 사명이에요. 전광훈 목사는, 전광훈 목사님은 제가 보기에도 선지자라고 일컬음 받을 만해요. 왜냐하면 그가, 그분이 하나님부터 우리 한국의 미래를 보게끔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 미래에 우리 한국이 빛을 나있고 그것이 그 빛이 북, 북으로 들어가고 중국으로 가고 그래갖고 결국은 예, 이스라엘까지 들어가다는 거. 이스라엘까지 들어간다는 것이 얼마나 성경적이에요. 그건 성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동방으로부터 이스라엘 복음화되는 거. 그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 전광훈 목사님은 이단이, 이단이 아니고 이단이라고 할 수도 없고 선지자예요. 제가 보더라도 선지자라고 일컬음 받을 만해요. 선지자의 사명은 대통령을 책망하는 사명이고, 대통령이 잘못하면 대통령을 책망하고, 위에서 그 정치계에서 잘못하면 그 정부, 그 관여, 그 지도급들을 책망할 수 있는 그런 사명이 바로 선지자의 사명이에요. 성경을 똑바로 읽으시, 읽으시길 바라요. 성경을 정확하게 아시길 바라요. 그 국민의힘에서 전광훈 목사에 대하는 그 태도, 그 걸음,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우리의 한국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선택한 민족이에요. 그리고 이 마지막 때 이스라엘 복음화시키기 위한 섭리 속에서 선택받은 민족이에요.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 정당이 바로 섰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 정당은 우파의 정당이 아니에요. 중도의 정당이에요. 중도. 중도층의 정당. 중도층을 위한 정당. 우파, 순수한 우파를 극우로 모는 그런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정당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예. 이걸로 마칠게요. 예. 예, 이걸로 마칠게요. 예. 예, 오늘 제 채널 들어와서 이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열 시 반인데 열 시 삼십팔 분 가르치고 있는데, 예, 고맙습니다. 이걸로 마치고 다음 주 어, 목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